어, 저는 예수향남교회에 사역하기 전에 시간을 내어서 서울 둘레길을 걸은 적이 있습니다. 약 백오십칠 킬로미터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어, 길이라고 말씀드려서 뭐 어렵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서울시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은 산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길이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첫날, 어, 그 길을 걷고 나서 저는 뻗었습니다. 어, 첫 코스가 수락산, 불암산을 걷는 코스였거든요. 어, 지금도, 어, 적게 나가는 체중은 아니지만 그때는 이제 백 킬로그램가 넘는 몸집이었기 때문에 그 몸을 가지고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다리에 무리가 갔던 것입니다. 특히 무릎 부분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되면 삼 일 동안 누워 있었어요. 삼 일 동안 파스를 다리에 붙이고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삼 일 동안 파스를 붙이고 또 한 사 일 정도는 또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코스를 가기 전까지가 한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이제 두 번째 코스는 이제 망우산과 아차산 아, 코스였는데요. 아차산을 올라갈 때 그 올라가기 전에 또 약간 이게 백팔 계단처럼 이게 계단이 있더라고요. 어, 정말 지금 생각하면 아, 아찔한데 두 번째 코스를 다녀오고 나서도 한 삼, 사 일 정도 이제 파스를 붙이고 있었습니다. 어, 세 번째, 네 번째, 결국은 이제 둘레길을 다 걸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중간중간에 파스를 붙이고 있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은 마지막 몇 코스는 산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렵지 않게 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그 고통 뒤에는, 아픔 뒤에는, 어, 제가 그 통과했던 그 시간을 통해서 저의 근육과 몸도 이제 내, 제 몸을 받쳐줄 수 있는, 어느 정도 산길을 걸을 수 있는 몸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아픔을 통해 성장한다는 말은 참 슬픈 말이지만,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픔을 겪지 않고 고통을 만나지 않고 성장하면, 자라면 참 좋잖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고난 뒤에 그리고 아픔 뒤에는 우리가 새로워지고 자라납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분명히 경험하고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시인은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 즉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면서 깨달았던 몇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그는 고난 중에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 오십 절과 오십이 절 말씀, 오십 절 그러니까 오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시편의 기자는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교만한 자들의 조롱을 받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사 절에서는 그는 자신을 나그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불안정한 것을 말하고 있으며 약함을 이야기합니다. 외롭고 고달픈 것이 바로 나그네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당하고 있는 자신의 삶이 바로 나그네와 같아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에 보면 그 나그네가 이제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나그네에게 밤이라는 것은 어떠할까요? 당연히 두려움의 시간일 것입니다. 걱정과 염려가 밀려오는 시간일 것입니다. 누군가가 자기를 해치러 올 수 있는 그 시간, 아니면 짐승이 자신을 자기를 덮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컴컴한 길을 혼자 혹시 걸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주 작은 소리라도 우리가 반응하고 놀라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그네가, 그리고 이 나그네가 이제 밤을 걷는 그 시간을 이제 자기가 걷고 있는 그 고난의 그 모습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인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위로를 이야기합니다. 이 위로라는 단어는 평안이라는 단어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는 그 고난 가운데서 나그네로서 밤을, 밤을 지내면서 평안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십사 절에 보면 그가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살지만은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고 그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평안을 누리는 이유는 다름 아닌 바로 사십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희들 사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바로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 가운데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 자신을 이끌어 가시겠다. 이 고난간을 통과해서 이제 본야, 그들에게 좋은 땅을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나그네의 길 같은 고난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브라함의 삶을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의 삶은 갈까, 갈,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 나그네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나그네의 삶을 떠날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약속이 있고 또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약속을 따라 떠나는 나그네의 삶은 노래를 부를 만큼 평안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나그네의 삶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힘듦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고 그 고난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참 감사한 것은 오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주신 약속을 우리에게 기억할 수 있게끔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게끔 주님께서 늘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시인은 고통 가운데에, 고난 가운데에 진정한 위로를 경험했으며 또한 진정한 평화를 누렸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 중에 시인은 나는 누구에게 속하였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저희들 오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분깃은 기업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각 지파마다 그리고 각 가족마다 자신의 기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에 집안별로 나누어 주신 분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제사장 지파였던 레위 지파는 이, 이것을 분깃으로, 아, 기업을 땅으로 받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았다라고 여러 성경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저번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알았습니까? 단지 레위 지파만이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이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대표성을 띠고 있는데 결국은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았다라는 그 말은 결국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았다라고 어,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분깃으로 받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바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의, 우리의 하나님이 될 때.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실 때는, 정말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실 때 우리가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우리가, 내가 그의 것이 될 때에, 그의 소유가 되었을 때 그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육십일 절에서 자신의 고난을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 얽혔을지라도, 바로 악인들의 올가미에 자기 자신이 매여 있는 그 모습을 자신의 고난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통과하고 있는 고난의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무엇인가에 매여져 있습니다. 무엇인가에 얽혀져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은 우리의 주인이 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아닌 우리가 다른 것의 소유가 되려고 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시인의 고백을 잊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있는 그 무엇에 얽혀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붙잡혀 매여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것인 것을 시인은 경험하였고, 그리고 그 경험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고난 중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만납니다. 저희들 육십오 절과 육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시인은 오늘 말씀에 보면 정말 억울한 가운데 놓여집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시인을 치려 하는 그 가, 그것이 바로 시인이 겪고 있는 고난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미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대하셨기 때문에, 가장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미 가장 선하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는 그 가운데서도, 억울한 가운데서도 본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가 놓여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억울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웬만하면 안 우는데 억울하면 정말 울게 되더라고요. 예, 분노가 터져서, 분노가 터져서.
그런데 그때에 내가 정말 억울함을 당하고 있을 그때에 나의 깊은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분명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분이시고 가장 선하신 분이니까 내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이 분명하고 확고하다면 그 억울함 가운데서는 우리는 통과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시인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나타내는 단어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절에 보면 그는 조롱당하였다라고 표현되고 있, 있습니다. 육십일 절에서는 자기가 얽혀매었다, 얽매임을 이야기하고 있고, 육십구 절에서는 거짓을 지어 자기를 치료했다라고 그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고난을 당하신 분이 누구신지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저희들은 고난주일이었습니다. 고난주일이기 때문에 더욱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또한 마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누가 조롱을 당하였고 얽매였고 거짓으로 죽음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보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렇지만 그 예수님은 조랑을, 조롱을 당하는 그 가운데서도 침묵하십니다. 제가 설명, 침묵을 설명하실 때 순종에 대한 침묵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에 따라 소망을 가지셨기 때문에 정말 침묵으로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얽매여 있는 가운데서 그 고난을 통과하시는데 그 마음 가운데에 분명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고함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묶여 있어도 이 고난을 통과할 것이다 라는 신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거짓으로 정죄받고 그 결과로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 이릅니다. 죽음까지도 감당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고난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오늘 내가 만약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그 예수님이 나와 오늘 함께 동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으로서 나에게 가장 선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시고, 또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이미 경험하였으니 우리의 시간 가운데서도 정말 그것을 기억하는 가운데서 걸어가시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오늘 말씀